2010년부터 서비스를 시작한 배달의 민족은 이제 우리나라의 대표 배달앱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 기업의 재무제표는 배달의 민족이 아닌 우아한 형제들로 검색해야 합니다. 우아한 형제들은 서비스의 개발 초기에는 사무실도 없이 카페를 옮겨다니며 길바닥에 흩어진 전단지를 모아 앱을 개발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2020년에 이 기업은 매출 1조 원을 넘어서게 되었죠. 배달의 민족의 주 수익 모델은 광고 서비스 제공입니다. 이 배달앱의 대표적인 광고 상품에는 오픈리스트와 울트라콜이 있습니다. 오픈리스트는 중개한 음식점 매출에 일정 비율을 부과하는 정률제 광고입니다. 이에 반해 울트라콜은 일정 기간 동안 광고를 게재하는 정액제 광고죠. 오픈리스트를 구입한 업소 점주는 결제 금액의 5.8%를 수수료로 지급하고 카테고리별로 최상단에 가게를 노출할 수 있습니다. 정률제는 주문 건수가 많아질수록 광고비의 부담이 커지는 구조입니다. 울트라콜은 업소 점주가 8만 원을 내면 한 달 동안 우선해서 가게를 노출해주는 서비스입니다. 소위 깃발꽂기로 불리는 광고 상품이죠.